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. 이제 소율이가 세면서 걸어보자. 해봐. 하나, 둘, 셋, 넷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11, 12 어디 갔어? <laughs> 11, 12 어디 갔어? 다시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다섯, 여섯.
다섯, 여섯, 11, 12 해야지. 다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열.
열에서 끝나? 왜 자꾸 열에서 끝나지? 다시 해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, 12. 소율이가 세봐. 세면서 걸어야지. 하나, 둘 하면서 걸어야지. 하나.